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Car&Man입니다. 자, 오늘은 자동차에 불이 붙을 뻔했어요. 불이 날 뻔했어요. 자, 보이시나요? 차종은 제네시스 차량이고 구형 제네시스 차량이고, 그리고 앞에 보시는 라디에이터 팬, 콘덴서 팬이라고 하죠. 이 팬 작동 불량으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자, 팬이 완전히 죽은 게 아니라 얘가 돌았다 안 돌았다, 돌았다 안 돌았다 했어요. 자, 일정 온도가 되거나 또 에어컨을 켜게 되면은 이게 팬이 작동을 해야 되겠죠. 예전 차량 같은 경우는 고속팬과 저속팬 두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요 근래 나온 차량들은 이렇게 팬이 하나예요. 이걸로 에어컨 팬, 뭐 콘덴서 팬, 그리고 또 라디에이터 냉각을 시켜주는 팬 역할도 합니다. 자, 이 불량으로 이 전, 이 차주분께서 수리하신 내역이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증상이 있었겠죠. 첫 번째 증상은 고속주행 시, 저속주행에는 전혀 관계가 없다가 고속주행 시 그 온도계가 간헐적으로 쭉 올라갔어요. 냉각수 온도계의 위치는 정 가운데보다 약간 떨어져 있죠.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 차종 같은 경우는 고속주행 시 냉각수 온도가 쭉 올라갔어요. 또는 더군다나 이제 여름에 에어컨 틀었을 때 조금 더 상승을 하고 그 상태로 계속 운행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라디에이터가 터진 거예요. 라디에이터 교환을 하셨고요. 그리고 서머스탯 교환도 하셨고 라디에이터 호스죠. 라디에이터 호스 교환도 하셨습니다. 자, 그 냉각수가 overheating, 또 뭐 over, overheat overheat 하죠. 자, 그런 흔적들이 남아 있어요. 라디에이터 보면은 이렇게 물이 흐르는 자국이 있죠. 이런 식으로. 이 라디에이터가, 라디에이터 팬이 작동을 하더라고요. 작동, 작동을 하다가 안 하다 안 하다 하나, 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진이 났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작업을 하는 도중에 깜짝 놀랐어요. 정말 화재가 날 뻔했던 차량입니다. 커넥터가 타버렸어요. 이런 타입들은 피더블유엠 모듈, 이런 모듈에 의해서 속도가 제어가 돼요. 예전처럼 고속이면 고속, 저속이면 저속 그렇게 웅 돌고 마는 게 아니라 속도를 어느 정도 제어를 합니다. 팬의 속도를. 그리고 고속과 저속으로 나눠지죠. 자, 그런 부분들을 역할을 도와주는 부분이 이 모듈인데, 이 모듈 부분에서 타버렸어요. 이런 타입들, 피더블유엠 모듈 타입, 피더블유엠 타입의 냉각 팬의 단점이 이 모듈이 잘 탄다는 거예요. 메이커에 상관없이.
어, 냄새가 탄 냄새가 엄청나게 납니다. 자, 이것도 자세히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이번 시간에는 피더블유엠 모듈과 냉각 팬을 교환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라디에이터 팬입니다. 라디에이터 팬. 오, 오, 엄청나다. 엄청나게 타버렸습니다.
이것도 빨리 돌리게 하겠지? 이게 뭐 형이 하는 거니까 천천히 할 수도 있겠지. 어중이니까.
와,
어마어마하게 크죠? 네, 정품입니다. 정품.
양쪽 같이 녹아버렸잖아.
네.
라디에이터 장착.
인생이 짝퉁 아저씨가 정품을 끼고 있습니다. 짝퉁 아저씨.
잘 비춰봐. 오랜만에 형이 일하는데.
아, 나 딴 일 해야 돼. 아, 자기 오랜만에 일한다고. 어, 맨날 보는 얼굴이지만 되게 못생겼네.
자, 맞았다.
그거 한 방에 못 껴요? 그저 별거 대낮에?
네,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다 끝난 게 아니죠. 라디에이터 팬을 갈았으면 팬이 잘 도는지, 팬이 잘 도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아직까지 돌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타입들은 라디에이터 팬이 아까 모듈 있죠. 그 피더블유엠 모듈이라고 하는데 그 모듈 자체에 불량이 생기면 팬이 돌지 않습니다. 네, 팬이 도네요. 예, 잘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교환 작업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냉각팬 정말 중요하죠. 차량을 운행하실 때 계기판에 속도계만 보실 게 아니라 유심히 보셔야 할 것도 있어요. 딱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죠. 어떤 거냐? 자, 냉각수 온도, 온도계. 온도계는 항상 정중앙에서 살짝 내려와 있어야 되겠죠. 그 부분이 정확한 위치고요. 너무 내려가 있어도 과냉이 되거나 또 과열이 되거나 그렇게 되면 차량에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온도계를 유심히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엔진오일 그 주전자 모양 있죠? 주전자 모양 붉은 색깔 나타나는 거, 그 부분도 꼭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깜빡하고 온도계 유심히 살피지 않았을 경우는 냉각수가 하이까지 치게 되면 고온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엔진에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엔진 헤드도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또는 엔진 자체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해요. 꼭 명심하시고요. 계기판의 온도계를 유심히 살피세요. 장거리 주행, 주행하실 때는 꼭 냉각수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감사합니다.